가짜 음성이 국회로 들어와 사법부를 공격하는 세상, 이게 나라입니까? 여러분, 참다 참다 영상을 올립니다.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써주시면 제가 소중히 읽고 더 열심히 영상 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대한민국 사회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사건을 정확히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정치판이 충격적인 국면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바로 조희대 대법원장 AI 조작 녹취 논란입니다. 단순한 가짜뉴스 사건이 아니라 사법부의 독립성과 정치권의 신뢰를 뒤흔드는 거대한 파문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지난 10일 유튜브 채널 열린공감TV가 한 건의 폭탄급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첩보원 제보라며 조희대 대법원장의 녹취 파일을 세상에 터뜨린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영상 속 음성이 AI로 합성된 것이라는 주석과 함께 퍼졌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어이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서영교 의원은 이 파일을 국회 현장에서 공개하며 사법부 공격용 카드로 활용했습니다. 여기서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이 즉각 반발하였습니다. AI 가짜 음성을 들고 와서 대법원장을 공격했다니. 이건 가짜뉴스 선동이자 민주주의 훼손이라며 서영교 의원과 부승찬 의원을 고발 조치한 겁니다. 이제 문제는 단순히 한 유튜브 채널의 무책임한 보도를 넘어섭니다. 정치권이 허위 음성을 국회 무대에 올려놓고 공식적으로 사법부를 흔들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이게 단순한 실수입니까? 아니면 의도적 조작입니까? 여러분, 더 큰 파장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민주당 내부에서도 조희대 대법원장을 향한 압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미 사퇴하라는 노골적인 요구까지 등장했죠. 그런데 여기에 가짜 AI 음성까지 동원됐다면 사법부 독립은 완전히 무너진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대법원장이 권력의 입맛에 맞지 않으면 AI 조작 파일 하나로 여론몰이를 하고 정치적으로 몰아내는 그림, 이게 사실이라면 대한민국의 삼권 분립은 종이장처럼 찢겨져 버리는 겁니다. 국민의힘은 강경 대응을 예고, 민주주의가 더 이상 기능하지 않는다는 그들의 메시지 속에 이번 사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단순히 서영교 의원 개인 문제가 아니라 정당 차원에서 허위 정보를 활용했는가라는 본질적 질문이 던져진 겁니다. 정청래 민주당 대표 역시 후폭풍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당 지도부가 개입 여부를 몰랐다고 하더라도 왜 민주당은 이런 자료를 국회에서 버젓이 활용했는가? 라고 국민들은 되묻습니다. 연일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고 대한민국 정치판은 완전히 신뢰가 붕괴되고 있습니다. 언론은 정권 편향적이고 사법부는 정권 눈치를 보며 이제는 국회까지 가짜 자료로 움직이는 게 아니냐는 의혹과 민주주의 시스템 전체가 흔들리고 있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번 사건을 두고 정치권은 서로를 향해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가짜뉴스로 사법부를 흔든 민주당을 심판해야 한다. 보수 진영이 정치적 공세로 물타기를 하고 있다.
하지만 국민 입장에서는 더 이상 이런 공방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진실이 무엇이냐, 이 나라가 법치 위에 서 있는 게 맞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상황을 어떻게 보십니까? AI로 조작된 가짜 녹취가 국회까지 들어와 사법부를 공격하는 도구로 쓰였다면 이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위험 수위에 도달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국민의 외침.